안녕하세요, 최팀입니다. 오늘은 면 원단에 UV 인쇄를 해 보았는데요. 오늘 인쇄한 면 원단의 제목은 아사면이라고 합니다. 채팀이 아사면이 뭔지 잘 몰라가지고 이제 검색을 좀 해보니까 뭐 이렇게 커튼이라든지 뭐 이불보, 뭐 아주 이게 소재가 아주 시원한 소재다 보니까 뭐 옷도 만들어 입으시고 뭐 이런 용도로 사용이 된다고 하는데요. 일단 채팀이 인쇄한 요 작업물은 이제 영화팀에서 의뢰를 주신 겁니다. 그 영화팀에서 아마 여기 이제 봉을 끼워서 이렇게 깃발처럼 이렇게 바람에 나풀나풀 이렇게 날리게끔 이런 효과를 주시기 위해서 이제 의뢰를, 어쨌든 오늘 이렇게 방송을 하는 주 목적은 이렇게 구멍이 송송 뚫린 이렇게 얇은 원단 자체도 UV 인쇄가 된다는 것입니다. 참 UV 인쇄 적용 범위는 무궁무진하지 않은가. 오늘은 이렇게 아사면 원단에 이제 UV 인쇄를 해 보았고요. UV 인쇄는 이게 섬유에 적합한 잉크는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이걸 빨거나 뭐 이러면은 지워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실생활에서 이걸 가지고 뭐 옷을 만든다든가 뭐 이렇게는 활용이 좀 어렵지 않을까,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난 인쇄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